안녕하세요. 대치동 애니쌤으로 알려진 엄마표 영어교육 10년 플랜의 저자 남효경입니다. 저는 캐나다 국제학교에서 ESL 교사로 유치부랑 초등부를 맡았었고 그 뒤 5년간 해비나인이라는 대치동 영어학원에서 초등부 총괄, R&D 총괄을 맡으며 엄마표 영어교육 10년 플랜이라는 책을 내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경험하고 알고 있던 대치동의 학습 방식과 과정을 많은 이들에게 소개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 하버드 교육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MIT와 버클리 경영대학교에서 교직원으로 일을 하면서 유학원 입시 업무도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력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캐나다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예체능 중심의 예절 교육을 배우는 것을 인상 깊이 봐왔으며 문화를 익히고 놀이 위주의 영어 습득을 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대치동에서는 자연스럽게 놀이식으로 받아들인 영어에서 학습 형태가 더해가는 영어 교육을 보며 한국에서 원어민, returnee 이상의 영어 실력을 구사하는 학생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아, 이 정도까지 해야 할까라는 의문도 들었는데 컨베이어 벨트식의 대치동 교육을 받으면서 영어 실력이 향상되는 아이들을 많이 보게 되면서 영어를 수단으로 많은 양의 지식을 쌓아가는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그 후 대학원에서는 하버드식 인재가 무엇인지 이해를 하게 되었으며 우리 아이들이 영어 교육을 통해 도대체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경력을 대변해 대치동 5년, 국제학교 교사 1년, 교육대학원, 유학원 입시 등을 통해서 터득한 영어 교육에 대한 모든 엑기스를 강의에서 쏟아내겠습니다. 이 강의를 듣고자 하는 학부모님들을 위해 제가 세 가지 강의 속 value proposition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실제로 몇 년 동안 체감하고 조사한 강남 엄마들이 추구하는 최상위 영어 교육 로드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교사의 입장에서 직접 가르치고 연구한 영어 유치원에서, 국제학교에서, 대치동 유명 영어학원에서 가르치는 커리큘럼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엄마들이 집에서 아이를 서포트하는 노하우와 부록 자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큰 프레임과 로드맵을 제공하면서 실제 수업에서의 환경을 아웃라인해 드리며 집에서 직접 실천을 통해 아이의 학습 성과가 향상될 수 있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엄마 인강 강의에서는 아이의 나이와 학년을 고려하여 그에 맞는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텐데요. 디테일 전에 큰 프레임을 제공해 드리며 마인드 세팅을 통해 숲과 나무를 둘 다 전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처음 로딩 섹션에서는 하버드 교육대학원에서 배운 이론적인 부분으로 학부모님들께 목표 설정, 동기부여, 교수법 등을 알려드리고 그 후 아이의 나이에 맞는 reading, listening, writing, speaking, 즉 영어의 4대 영역으로 나누어 구체적인 커리큘럼과 노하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취학 전 영어부터 시작하여 영어 유치원까지 어떠한 영어 교육 트렌드가 진행되는지 알려드리고 그 후에는 초등학교 저학년, 초등학교 고학년, 마지막으로 중학교 내신과 조기 유학 관련 내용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 아이도 학부모도 같이 성장해 봐요.